네, 안녕하십니까. 알벤다졸 복용 6주차로 접어들었네요. 벌써. 지난 한 3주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. 감기 기운에다 몸살 기운도 있고, 제가 한 3주, 한 3, 4주 동안 먹고 알벤다졸을 먹고 이게 부작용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참 복잡한 시간이었습니다. 그러나 몸살이고 감기가 온다고 해서 큰 생활을 하는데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아서 없는 것 같고요. 특히 저의 병인 피부 관련 질환들은 목숨이 사실 걸린 그 암이라든지 각종 중병 환우들과는 좀 구분되는 그런 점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의 고통이라든지 힘든 부분을 내가 너무 또 같이 내 자신에 대한 어떤 그 연민이라고 그러나 크게 생각해서 왜 이럴까 이렇게 낙담하고 또 그 힘들게 고생하시는 분들의 그 어떤 힘든 부분과 애로사항을 너무 알벤다졸이나 펜벤다졸을 먹고 그냥 나았다는 그런 어떤 소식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약간 가볍게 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 해서 제가 반성도 하게 됐고요. 그분들이 진짜 참 목숨을 걸고 그렇게 참 자기 몸에다가 아직까지 검증되지 못한 그런 약물을 투여하면서 참 목숨을 걸고 하는 그분들의 노고를 우리 같은 별것 아닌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병증 어떤 요소들을 가지고 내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참 후회도 하고 또 반성도 했습니다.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20대 초반부터 저 스스로에게 별명을 지었는데요. 별명이 뭐냐 하면 일명 살아있는 시체다. 친구들이나 만나는 사람들마다 사람들에게 항상 그런 내가 스스로의 질문을 그들에게 하곤 했습니다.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만큼 제 자신의 어떤 건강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이 자신이 없었고, 또 그런 점을 주위 사람들에게 좀 알림으로 인해서 혹시라도 저에게 바라는 어떤 기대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놓아달라라고 하는 어떤 그 자조 섞인 어떤 그런 그 넋두리처럼 그렇게 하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20대 초반에 하여튼 어떻게 보면 이런 건선이라는 피부병이 발병함과 동시에 하여튼 거의 몸이 안 좋은 병적인 어떤 상태의 생활로 접어들기 시작했는데요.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, 하여튼 그 많은 어떤 제 몸을 괴롭힌 그 어떤 병증 중에서 좀 심각한 문제가 피부에 관련 질환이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허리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. 어떤 그 계기가 있었는데 이 자세가 좀 올바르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, 운동을 하면서 또 편향적인 어떤 한 방향으로 어떻게 운동을 하다가 보니까 그런 경우가 온 것 같은데, 지금도 뭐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허리가 상당히 안 좋아요. 안 좋은 게, 그래서 제가 한번 쭉 요즘 보니까 허리가 안 좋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유튜브에 내용이 많이 나오길래 한번 찾아보니까 강직성 척추염이란 그게 자세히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. 찾아보니까 무슨 뜻, 병이냐면 허리 척추 부근에 척추를 잡고 있는 그 어떤 그 근육들이 그쪽에 염증이 생겨서 그 근육들이 굳어간다는 거예요. 굳어가니까 허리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고, 허리를 조금 또 쓰게 되면 힘들어하고 아프고 뭐 그러니까 몸이 점점 점점 굳어간다는 거지. 이게 전체적으로 이 골격계가. 그런데도 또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, 그 병이 보통 보면 20대 초반에 발병을 하는데 따라오는 질병이 대개의 경우에 건선이라는 어떤 이 병이 같이 따라온대요. 따라온다고 하는 그런 발표를 제가 한번 들었는데, 야, 그러고 보니까 거의 뭐 제가 이 건선이라는 병이 발병하기 그 초기 단계하고 거의 비슷한 설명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또 지금 지금 나이가 이제 61년생이니까 이제 만 59세잖아요.
나도 아직까지 지금 20대 초반부터 허리 쪽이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힘들어하고 하는데 거의 뭐 제가 뭐 모르겠습니다. 그걸 굳이 꼭 뭐 그런 어떤 그 프레임을 콱 짜서 내란 어떤 인간의 어떤 그 하나의 개체가 그런 어떤 병이 생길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쪽으로 막 프레임을 맞춰서 가는 것이 아니냐 하고 일부러 뭐 인위적으로 그렇게 제가 해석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고요. 우연하게 찾아보니까 우연하게 지나가는 어떤 그 정보로서 알게 됐는데, 그 강직성 척추염이란 게 아주 제가 발병한 원인하고 또 흡사하더라고요. 제가 쭉 살아왔던 과정과 어떤 그런 부분하고 지금 현재 처해 있는 부분하고 흡사한 그런 공통점이 있고 해서 좀 자세하게 좀 더 알아봐야 되겠다 하는 그런 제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스스로의 별명, 스스로의 닉네임을 살아있는 시체다 하는 것은 한참 활동할 젊은 나이에 그 건강을 잃어버렸다는 거죠. 자신이 없고 하다 보니까 그냥 소심해지고 또 남 앞에 잘 나서지 못하는 어떤 또 이런 어떤 그 질병이잖아요, 이게. 그런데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렇게 쌓여서 제 어떤 인생 전반에 걸친 그 에고이즘을 형성해 왔던 것이 아닌가. 그러다 보니까 뭐 남하고도 친밀한 관계를 또 만드는데도 거리감을 두게 되고 또 뭐 그런 것들이 계속 증폭해서 쉽게 말해서 뭐 골방에서 뭐 은둔하는 듯한 어떤 그런 어떤 그 세계관과 사회관을 어떻게 이렇게 형성한 것이 아닌가 한 또 그런 느낌이 들고 그런 생각도 들기 때문에, 야, 이 사람 병 하나가 진짜 그 사람 인생을 바꾼다는 그런 말이 있듯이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나왔는데 이렇게 알벤다졸을 알게 되고 지금 뭐 5주차잖아요. 5주차인데요. 5주차 만에 진짜 그 중증의 환우들이 확 나았고 뭐 하는 어떤 이런 뉴스를 보면 뭐 그냥 뭐 그런 가슴이 벌렁벌렁하죠. 그죠? 그렇지만은 저는 저에게는 뭐 먹는 그날부터 뭐 당시일 내에 이렇게 뭐 기적이 뭐 일어나진 않는다 하더라도 저는 지금 현재 제 몸에 일어나고 있는 작은 변화 하나만 가지고도 저는 아주 만족을 합니다. 지금 현재는 뭐 완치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완치가 만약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이 병을 그러니까 뭐 한 두 달 만에 제가 이게 완치를 바라고 뭐 일명 뭐 암 환우처럼 그냥 하루하루 차도가 팍팍 챙기면서 어떤 그 극적인 어떤 요소가 있었으면 그걸 바라고 뭐 물론 바라는 것도 있었지만은 만약 그런 변화가 없더라 하더라도 실망을 한다면 저는 어떤 이 병을 대하고 내 자신에 대한 관점에서 좀 뭐랄까 좀 너무 과대망상, 그죠? 과대망상이고 너무 큰 걸 바라는 것이 아닌가. 그죠? 그러다 보면 실망을 하게 되고 또 뭐 한편으로 또 절망을 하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수십 년간 알아온 이 병에 대해서 한 두 달 만에 불과 뭐 이 병에 대한 차도가 팍 생기고 그냥 뭐 확 나았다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렇지만은 그렇지 않더라도 좀 꾸준하게 제 몸의 지병을 제가 스스로가 아니까 그렇다고 병원 가기를 극히 힘들어하는 이 제 이 어떤 성향상 좀 진득하게 뭐 심지어 몇 달 아니야 몇 년이라도 어떻게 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제 몸에 대한 변화가 조그만 변화가 있다면 그걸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고 하는 그 마음을 비운 마음으로 한번 이 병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이 알벤다졸을 섭취를 한번 해보기로 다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런데 알벤다졸이라는 이 약물 자체가 뭐 한 5주, 2주, 한 2개월 초에 접어들다 보니까 이렇게 몸에 큰 어떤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. 뭐랄까, 순환기 계통이라든지 이런 쪽에. 근데 그 건선이라는 그 병에 대한 그 스테로이드 제 같은 거는 먹으면 바로바로 그냥 그날 먹으면 그냥 바로 그냥 몸에 나타나고 그 몸이 힘들거든요. 힘들고 그냥 그런데 이거는 지금 두 달 먹었는데 이건 뭐 영양제 먹는 듯한 비슷한 그런 기분도 들고 이건 뭐 그래서 뭐 큰 뭐 몸에 이상은 없는 거구나. 우리 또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조언들이 그 꾸준하게 장복을 해보고 또 그 수십 년 동안 알아온 병이 그냥 갑자기 짧은 시일 내에 낫는다고 생각 말고 좀 천천히 진득하게 한번 해보라 하는 그런 댓글도 많으셔가지고 제가 그런 부분에 참 고무가 되고, 그래서 뭐 혹시 낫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는 한번 쉽게 말해 영양제를 먹는다는 그런 생각으로 쭉 한번 길게 장복을 하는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고 해보기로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큰 변화는 아닌데, 제가 이 손톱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손톱을 보여주시면 제가 저 손톱에 원래 무좀 있잖아요. 그 손톱 무좀이라고 그러죠. 제가 손톱 무좀이 시작된 지가, 이것도 제가 뭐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젊었을 때 친구의 그 운동화를 잘못 신어가지고, 친구가 그 무좀 있는 친구인데 걔 운동화를 하루 빌려 신고 나서 그 다음부터 발에 무좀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때 20대 초반인데 무좀이 생겨가지고 한참 고생을 했는데 안 낫더라고요, 이게. 근데 뭐 점점 심해지더만은 어찌됐든 간에 뭐 무좀은 좀 요즘 손톱도 보면 막 흰 손톱이 막 갈라지고 이랬었는데, 요즘은 보니까 내가 손톱 관리를 잘해서 그랬는지 관리를 그렇게 뭐 한 것도 없는데, 무좀은 거의 뭐 손톱에 있는 무좀은 거의 한 70%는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. 이게 뭐 일단 좋은 소식이 있고 내가 몸으로 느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기록을 남겨야 된다는 그 생각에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크게 뭐 자랑할 것도 아닌데, 그 손톱도 마찬가지고 손톱이고 하여튼 그래요. 뭐 그러니까 이게 뭐 다른 분들 보니까 손톱이 뭐 낫는다고 그러는데 나도 그런 현상이 있는 건가 하고 의아하고, 또 한편으로 기분도 나쁘지도 않고 그렇네요. 그래서 제가 이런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어쨌든 그 건선이라는 그 병이 또 우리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감염 기생충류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다. 이 병이 뭐 충분하게 그 이해를 하겠고, 또 말씀 충분하게 받아들입니다. 받아들이고, 그걸 굳이 제가 뭐 이유를 붙이자면 아까 처음 초반에 말했듯이 그 허리 쪽에, 허리 근육 쪽에 척추염 염증이 있기 때문에 아마 제 허리가 이렇게 안 좋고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약간 의심을 하게 되는데, 제가 하여튼 종합병원에 한번 가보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그 참 마음대로 되진 않네요. 가려고 그러면 참 겁이 나고 그렇더라고요. 혹시 뭐 죽을 병이 <laughs> 나고 싶어서 <laughs> 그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지금 6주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좋은 저에게 좋은 말씀 주시는 것 다 감사드리고요. 많은 환우들이 이 알벤다졸, 펜벤다졸을 통해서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